성경은 우리를 거룩하고 완전한 자가 되라고 말씀하지만 사실 우리는 완전함에 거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특별히 온전함에 섰다고 여기는 그때 더 조심해야 하는 것은 우리는 언제든지 교만에 빠질 수, 넘어질 수 있고요. 또 내 자신 안에 갇혀 버릴 수 있는 연약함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일 편에 보니 시편의 기자는 자신이 완전함 가운데 행하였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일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어, 다윗이니까 완전함에 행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 완전함에 거할 수 있는 그 요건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어, 평소에 신앙의 훈련이 우리를 완전한 길로 인도하는 것을 도와줄 수 있고 경건의 모양이 우리의 삶을 이곳저곳에서 잡아줄 수 있지만 나 스스로 완전함에 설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교만이기에 우리의 완전함은 언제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과 연결되어야 합니다. 신앙의 훈련도 내가 혼자서 얼마나 설 수 있는지를 그런 것을 훈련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하나님과 연결되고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는지를 훈련해 나가야 하는 것이죠. 성경 공부를 하는 이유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알아서 다른 세상의 종교처럼 득도를 하겠다, 나 혼자 서보겠다가 아니라 나 혼자 못 서고 하나님 의지하기 위하여 성경 공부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신앙생활이 점점 더 나를 강하게 하고 혼자 서가는 쪽으로 나아간다면 우리는 잠시 멈추어 서서 우리의 신앙의 방향을 다시 점검해 봐야 합니다. 새벽 예배를 나오는 것은 어떻습니까? 새벽 제단을 쌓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탁하기 위해 나오는 것이지 남들보다 내가 더 높다거나 혹은 신앙에 자기 만족을 위해 나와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다윗은 알았습니다. 자기 힘으로는 설 수 없음을 알았고요. 자기 힘으로는 주의 완전함에 행할 수 없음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였던 것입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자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님을 신뢰하는 자는 완전함에 거하며 완전함에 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의 승패 요소는 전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아니면 의지하지 못하느냐 따라 달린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뜻과 양심을 단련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이 말씀은 다윗이 지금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만큼 섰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과 나와의 사이가 이만큼 가깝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 지금 하나님하고 딱 붙어 있나요? 하나님, 나를 살피소서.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기 원하는 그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나를 시험하셔서 그것들을 제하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의 뜻과 나의 양심을 단련시켜 주십시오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때로 우리를 시험하실 때가 있습니다. 광야로 내모실 때도 있죠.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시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시험의 목적이 있다는 것이죠. 첫 번째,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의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이 붙어 있는지를 보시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더 멀어지게 하려고 시험하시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혼자 얼마나 잘하는지, 잘 서 있는지를 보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서, 하나님께 붙어 있지 않으면서 스스로 견고하게 서고 스스로 발전하며 커 나가려고 하는 것은 마치 예전에 바벨탑과도 같습니다. 보기에는 거룩한 것 같고 멋지고 의로워 보이지만 그것은 위선이요, 겉으로만 선한 것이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는 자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사람들을 조심하라고 이렇게 경고하기도 하였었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시험하셔서 하나님과 붙어있지 않는 위선의 탑과 내 의로움의 탑은 흩어버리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일까요? 그냥 하나님께 매달려 있기만 하면 되는 것일까요? 행위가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하지 않았던가요? 사실 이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행동 있는 믿음을 촉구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특징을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정말 신기하게도 하나님과 가까이 붙어 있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의 삶은 변합니다. 어, 이것이 제가 신기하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살아있고요, 복음도 살아있으며 예수님도 살아계신데 그 살아계신 말씀이 내 안에 계신데 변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이 이상한 것이죠. 주님을 믿으면 새로운 능력으로 채움을 받고 하나님의 비전이 매일매일 새롭게 파도치듯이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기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의 일, 거룩하고 온전한 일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먼저는 죄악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들의 길을 걷지 않습니다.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주님의 임재를 느끼며 사랑의 눈길을 마주치며 진리 안에 걸어가게 됩니다. 삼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며.
주님을 의지하는 자는 주님의 사랑의 눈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진리를 추구하며 진리 안에 걸어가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삶으로 간증하며 복음을 전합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전하는 간증이 쉽지는 않습니다. 또 복음을 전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쑥스럽습니다. 그런데요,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과 가까워지면 그때는 간증하는 것이 일이 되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부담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 사람들 앞에서 복음을 전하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났던 수가성의 여인은 주님과의 대화를 통해 참된 진리, 참된 메시아를 발견하였고 그 감격과 그 기이한 모든 일들을 동네 사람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우리가 알기는 그 여인은 수치감과 패배감, 자기 비하의 그런 절망의 감옥에 갇혀 있어서 동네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그들을 피해서 한낮에 그 더운 시간에 물을 길러 온 사람이었는데, 그런 그녀가 사람들을 향해 찾아가 자기가 만난 그 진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준다면 무엇인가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원래부터 그녀가 사람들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눈, 어, 늦게 일어나서 왔던 것이거나 그게 아니라면 그녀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켰던 엄청난 충격이 있었다는 것이죠. 수치심이라는 그 녀석이 한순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더 이상 그녀는 수치감이나 죄책감의 감옥에 갇히지 않았습니다. 누군가의 수군거리는 소리가 그녀를 더 이상 괴롭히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주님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며 복음을 전합니다. 네 번째로 주를 신뢰하는 자는 예배를 사모하며 주님 계신 전을 사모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를 신뢰하는 자는 사람들 사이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는 것이죠. 혼자 있을 때도 찬송하고 함께 있을 때도 찬송합니다. 찬양 인도자의 자리에 서서 성도님들을 보면 어떤 분들은 박수도 치시고 열정적으로 찬양하는 모습에 함께 찬양함에 힘이 납니다. 하나님을 의지해 보십시오. 찬양이 우리 속에서 흘러 넘쳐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삶을 의탁한 사람은 어디에서나 주의 이름을 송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완전함에 행하였고요, 또 주님과 더 가까워지기를 사모하고 소망하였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주님과 더 가까워지며 주님만 의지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